어, 서번트 평가 어쌔신 여덟 번째 편 슈텐도지 어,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status, 최대 에이티케이 만 천구백구십삼, 최대 에이치피 만 이천팔백이십오인데 어, 오성 어쌔신 통틀어서 최고 에이티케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일구 기준에서요. 가장 높은 에이티케이예요. 어, 킹악산을 살짝 앞서고 있죠. 카드 구성은 어, 버스터 하나, 아츠 두 개, 퀵 두 개, 그리고 보구가 아츠이기 때문에 아츠형 딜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쌔신이 보통 퀵형 서번트인 걸 감안할 때 약간 특이한 포지션에 있죠. 그리고 카드별 타수가 버스터 한 대, 아츠 세 대, 퀵 네 대, 엑스트라 여섯 대로 아츠 성능은 영 엠피 획득량이 영 점 오오 퍼센트로 어, 평범한 반면에 스타 생성은 이십오 퍼센트, 어쌔신의 표준율인 이십오 퍼센트 가져가면서 퀵과 엑스트라 어택 타수가 많아서 퀵 성능이 어, 괜찮게 뽑혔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어, 지속성의 혼돈악이라는 아주 어마어마한 속성을 갖고 있는데 각종 다양한 보너스를 다 들고 있기 때문에 용족, 신성, 어, 사령, 마성, 천지 서번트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가장 닦기 쉬운 서번트 중 하나입니다. 뭐 여성 닦기, 신성 닦기 뭐 이런 거 굉장히 많잖아요. 많잖아요. 흑잔에는 이제 용족 닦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많은 닦기를 닦, 가장 쉽게 닦을 수 있는 서번트 중에 하나고, 적으로 나왔을 땐 또한 가장 속성을 찝기, 어, 찌르기 쉬운 어, 그런 약점이 많은 서번트라 할 수 있겠습니다. 스킬 보겠습니다. 과실의 주기 A. 적 전체의 확률로 매료 상태를 부여하는데 어, 육십 퍼센트 고정입니다. 적 전체의 매료 상태라는 게 적, 적의 구분이 없어요. 그냥 몬스터, 잡몹한테도 그냥 막 육십 퍼센트 확률로 매료를 겁니다. 어, 굉장히 좋은 어, 상태 이상 부여라고 할 수 있는데, 아, 다만 아쉬운 점이 어, 육십 퍼센트 고정이라는 점. 그리고 적 전체의 방어력 감소 삼 턴을 부여하는데 십에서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어, 방어력 다운 버전의 카리스마라고 할 수 있겠죠. 귀종의 마 A. 요건 칠 턴짜리고 아군 전체의 공격력을 상승시켜주고 어, 자신의 보구 이력을 상승시켜줍니다. 둘 다 삼 턴입니다. 아군 전체의 공격력은 카리스마 A와 동등하게 십에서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요. 자신의 보구 위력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아츠뻥이 없는 대신에 보뻥과 공뻥을 많이 끌어올 수 있다. 공뻥 같은 경우에는 방어력 다운이랑 합쳐서 볼 때는 사십 퍼센트.
거기다 보구 위력 삼십 퍼센트에서 어, 곱계산이 되죠. 마지막으로 전투속행 A 플러스 플러스이기 때문에 어, 부활할 때 피가 꽤 많이 찹니다. 이천칠백이라 어, 많이 차는 스킬이긴 하지만은 전투속행 자체가 그렇게 좋은 스킬은 아니기 때문에 시작하는 의미는 그렇게 없습니다. 어... 보고 볼게요. 클래스 스킬은 딱히 볼 게 없어서 보고 볼게요. 천자만홍 신편기독. 아츠 보구인데도 불구하고 타수가 한 대짜리인 약간 빈약한 공격이 되겠습니다. 적전체의 강력한 공격이에요. 배율이 사백오십 퍼센트에서 칠백오십 퍼센트. 어, 아츠 대군 치고 좀 배율이 낮은 편이죠. 그리고 각종 디버프를 부여하는데 약화내성을 일단 부여, 아, 약화내성 감소를 일단 부여를 합니다. 십 퍼센트. 그리고 공격력 방어력 감소를 십 퍼센트 또 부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보구 위력 크리티컬 발생률 감소도 십 퍼센트 부여를 하고요. 스킬 봉인 상태 일 턴간 백 퍼센트 확정으로 어, 부여한다고 볼 수 있겠죠. 대마력이 튕겨나가는 경우도 있, 있는데 백 퍼센트면 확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먼저 약화내성 감소를 걸기 때문에 백십 퍼센트 확률로 스킬 봉인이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걸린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독상태를 부여하는데 오 턴간 지속입니다. 요거는 오버차지로 천에서 오천까지 늘어나는데 보통은 오버차지 백 퍼센트로 날리기 때문에 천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요 보구는 어, 일구오 기준으로 어, 상향, 현재 상향을 받은 상태이고, 요거가 이제 보구 강화가 되면은 보구 데미지가 늘어나기 때문에 상당히 세집니다. 재림 재료랑 스킬작 재료는 다음과 같은데, 어, 흉고를 상당히 많이 먹어요. 흉고를 상당히 많이 먹는데 지금 리뷰하는 시점이 헌팅캐가 끝난 시점이기 때문에, 삼 차 헌팅캐가 끝난 시점이기 때문에 흉골이 어, 조금은 여유가 있다고 어, 봅니다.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전문 debuffer형 딜러고요. 디버프를 어마어마하게 때려, 때려 박으니까 얘가 데미지가 안 나온다라고 생각하기 십상인데, 디버프를 넣는 만큼 또 그 자기 딜도 오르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적의, 적군에게 디버프를, 디버프를 걸고 때리는 거기 때문에 어, 데미지 자체가 안 나온다고 볼 수는 없어요. 어, 얘는 특이하게 이제 아츠 보구가 단타형이, 형이고, 그리고 command에 아츠가 두 장이 있긴 하지만은 앞서 설명했듯이 아츠 command가 평범하기 때문에 타마모로 이득을 보기에는 약간 애매합니다. 애매해서 모차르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스작 순서는 이스, 일스, 삼스 순으로 추천을 하고요. 아무래도 이스가 어, 보뻥과 공뻥이 같이 오르기 때문에, 특히 공뻥은 아군 전체 공뻥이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먼저 스작을 하는 게 좋겠고요. 스작 추천은 구구일이에요. 그렇게 배율이 높지 않기 때문에 스작하는 맛은 조금 없습니다. 그래도 일스, 이스는 어, 구 렙을 찍어주는 게 좋다. 어, 오성 어쌔신 최고 에이티케이를 자랑하고 미래의 보군 강화도 예정되어 있어서 탄탄한 앞날을 보장되어 있는 괜찮은 대군 어쌔신이 맞습니다. 어, 지금 현재는 클레오파트라, 멀린이라는 어, 든든한 날개를 얻어서 어, 황특이 안 터지더라도 멀린의 어, 버프로, 멀린의 지원으로 어, 슈텐보다 현재는 보그랩이 동일할 때 확실하게 앞서는 데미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은 클레오파트라는 황특이 육십 퍼센트 확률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 불안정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에이티케이가 뒤에서 이 등입니다. 클레오파트라는. 그래서 그냥 평타만 칠 경우에는 슈텐이 확실하게 딜면에서 압도할 수 있습니다. 어, 아치형 딜러인데 아치 성능은 평범하지만 퀵과 엑스트라 어택의 스타 벌이가 심상치 않아요. 진짜 스타 많이 벌어옵니다. 그리고 퀵으로 벌어들이는 엠피도 어, 생각보다 쏠쏠하니 아주 좋습니다. 어, 평점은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이고 요거는 보구 강화를 받았을 때 사 점까지도 넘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어, 훗날 아주 좋은 어쌔신 딜러, 대군 딜러가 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어, 슈텐도지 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